우선 기어 업데이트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이때 기어는 우리가 알고 있던 기어와는 조금 달랐습니다. 이때는 기어를 제작, 업그레이드를 하였습니다. 기어는 상자에서 약 십 퍼센트의 확률로 나왔으며 최대 삼 레벨까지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유저들 반응을 보면 이렇듯 유저들의 반응은 좋지 않았습니다. 거기다가 이후에는 메가 상자 백사십 개를 이오영영 원에 팔아버리는 정신나간 뒤집도 저지릅니다. 다시 기어 업데이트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모든 brawler를 십일 레벨로 만들고 기어를 다 뽑으려면 무려 이백사십만 원이 필요합니다. 즉 무과금은 꿈도 못 꾸며 과금러도 힘듭니다. 더 큰 문제는 기어가 밸런스를 붕괴한다는 건데 속도 기어는 부시가 많으면 일 대 삼이 가능할 정도입니다. 하지만 슈퍼셀은 유저들이 그토록 바라던 일 대 일 모드 듀얼을 출시합니다. 그렇게 듀얼은 다시 한번 브롤의 전성기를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물론 듀얼이 재밌는 건 인정합니다. 이후 슈퍼셀은 이브를 출시하고 페이로드, 클린아웃 등의 모드를 선보이지만 민심을 회복하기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브롤은 암흑기를 맞이합니다. 브롤이 망한 이유가 또 한 가지 있는데 포켓몬빵이 재출시하면서 자연스럽게 포켓몬 붐이 일어나 포켓몬고가 급속도로 유행해 브롤도 자연스럽게 유저들이 이탈하였습니다. 그러자 이에 슈퍼셀은 엄청난 대처를 하는데 그건 다음 시간에. 그럼 조태꾸알.